오늘의 운세 소띠 10월 5일 토요일입니다. 소띠는 오늘 역마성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리저리 좀 돌아다닐 일이 있을 것 같고, 이성에게 좀 호감을 잘 줄 수 있는 날이니까 오늘은 조카야, 오늘 좀 이성 친구를 사귈 수 있으니까 집에 있지 말고 밖에 나가가지고 이성들 앞으로 으스렁으스렁 한번 다녀봐. 그리고 혹시 오늘 상가집에 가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시기 바래요. 상가집에 혹시 가시게 되면 이런 편의점이나 다른 곳이 한 세 곳 이상을 들렀다가 그곳에서 껌이나 이런 작은 물건을 사가지고 그것을 소모하고 그래 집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오전 8시경에는 이런 권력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모임을 가지면 좋아요. 그런데 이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 아버님 소띠인데 아버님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이 남자분들은 부인을 좀 챙겨야 됩니다. 부인이 조금 이렇게 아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0시경에는 인기는 있는데 좀 곤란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남들이 나를 좀 띄워준다고 해서 거기에 너무 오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조카이 조심해. 그 다음에 12시경에는 분실에 좀 주의하시고 자기 물건 잘 챙기세요. 역시 인기를 얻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후 2시경에는 약간의 시비는 있지만 행계수가 있으니까 로또 같은 거 한번 사보는 것도 괜찮아요. 조카니는 많이 사지 말고 1,000원치 정도만 사라. 그 다음에는 오후 4시경에는 여자는 남자 조심해야 됩니다. 남자로 인해서 조금 놀랄 일이 있거나 시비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그 여자 조카야, 요즘 공부한다고 바쁜데 이 시간에 괜히 나가지 말고 공부에 집중해. 그 다음에 오후 6시에 이 구직을 하는 사람한테는 소띠 구직, 직장을 얻는 사람한테는 상당히 유리합니다. 이때 원서 한번 넣어보세요. 그 다음에 8시경에는 연상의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뭔가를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이때 뭔가 내가 얻고 싶은 게 있을 때는 나이 많은 사람한테 한번 부탁해 보세요. 그 다음에 10시경에는 이 조금 이성, 색정사, 이때 만나는 이성은 조금 나를 곤란하게 할 사람이니까 너무 깊이 사귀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조카야, 이때 만나는 여자는 조심해. 알았지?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그 낮에 만나는 이성이 괜찮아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